안녕하세요. 신문팀장 유재명입니다. 지금부터 서초구 서리풀 페스티벌 개최에 대한 기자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기자설명회는 신현택 서초문화재단 이사장님과 고학찬 축제조직위원장님, 그리고 박한림 서초강산 퍼레이드 총감독님과 조은희 서초구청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럼 먼저 신현택 서초문화재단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초문화재단 이사장 신현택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서초구청과 서초문화재단이 주최하는 서리풀 페스티벌과 메인 행사인 서초 강산 퍼레이드를 설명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먼저 9월 15일부터 20일까지 서초구 전역에서 50여 개 문화축제 서리풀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메인 행사인 서초 강산 퍼레이드는 반포대교 남단 세빛섬에서 예술의 전당까지 반포대로 4km의 교통을 전면 통제하고 900여 명 35개 팀이 1km의 행렬로 이어지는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퍼레이드가 될 겁니다. 문화예술 강국으로 가는 길은 21세기를 사는 우리 모두가 가야 할 길입니다. 서초 강산 퍼레이드가 이 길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기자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함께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조은희 서초구청장, 고학찬 위원장, 박한림 총감독 차례로 여러분께 서리풀 페스티벌과 서초 강산 퍼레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직위원장을 맡은 예술전당 이사장이 아니고 사장입니다. 저는 이사장님이 저로 바뀌었는데 제가 잘린 줄 알고 저한테 <laughs> 수고했다고 연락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 서초 페스티벌은요, 다른 페스티벌하고 다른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서초구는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예술기관이 집결해 있고 수많은 문화예술인들이 모여 삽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본격적인 페스티벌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에 우리 조은희 구청장님이 새로 오셔서 제가 우리도 한번 제대로 된 페스티벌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세 가지 특징도 벌써 말씀드리고 나서 주요 프로그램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축제는 시민들이 구경꾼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축제를 만들고 시민들은 와서 구경하는 정도의 축제를 가지고 있음에도 우리 서초구는 주민들 직접 참여하고 직접 만드는 축제로 이 페스티벌의 성격을 규정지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은 대부분의 말하자면 지자체에서 하는 축제는 대중음악, 대중예술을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서초구는 저희 예술전당을 비롯해서 한국예술종합학교, 또 백석예술대학교, 국립국악원 등 대한민국의 클래식을 총집결한 문화단체가 있기 때문에 그 기관들이 우리 클래식도 그리고 전통문화도 충분히 축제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그러한 내용으로 프로그램 짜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퍼레이드가 본격적으로 시행해 본 적이 없습니다. 축제는 그냥 무대에서 사람들이 노래하면 구경하고 박수치는 축제였는데 이번에 서초구가 처음으로 본격적인 퍼레이드를 한번 시도해봅니다. 이것이 세 가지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우선 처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맨 처음에 설정 좀 해주세요. 네. 우선 기간은 9월 15일부터 20일까지 6일간 펼쳐지겠습니다. 장소는 서초구 전역에 약 50개, 23개 지역에서 50개 공연이 이루어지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다시피 지금 지역 우리 서초구 내에 이러한 그 문화예술기관 단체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기관들이 모두 이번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되고요. 그 외에도 우리 지역 주민들이 동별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일정을 말씀드리면 9월 14일에 저희 예술전당에서 전야제가 있습니다. 9월 15일 날 개막식 축하 공연이 세빛둥둥섬에서 있고요. 폐막 공연이 또 예술전당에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일 동안 페스티벌이 펼쳐지겠습니다.
예, 요 부분은 우리 구청장님이 나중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뭐 사람 인물들이 쭉 있는데요. 우리 그 지역사회에 있는 그 모든 단체장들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다 지나가고요. 예, 주요 프로그램이 제 몫입니다. 여러분들 프린트물에 나와 있습니다만 9월 14일부터 20일까지 빽빽하게 50여 개의 공연으로 채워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우리 서초구는 나비 모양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좀 동그란 표시가 되어 있는데 23군데에서 각종 공연 내지 행사가 펼쳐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그 50개 공연 중에서 꼭 여러분들이 봐야 될 공연은 10가지를 추려봤습니다. 맨 먼저 개막식과 축하 공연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남성합창단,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남성합창단이 저희 예술전당에서 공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토리가 있는 음악 쉼터가 있고요. 서초 금요음악회, 그 다음에 국악의 대향연, 우리 국악원에서 펼쳐지겠습니다. 그리고 책과 함께하는 가을여행, 담원나루 축제, 그리고 반포 서래 한글음악축제, 사랑 글로벌 광장 재즈 공연, 그리고 서초군 음악회, 이 10가지 주요 공연으로 채워지겠습니다. 자, 우리 개막식은 새빛 공동샘에서 합니다. 9월 15일 날 저녁 때 하는데요. 여기는 특별히 최백호의 낭만시대가 공개방송을 이 자리에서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남성합창단, 우리 예술전당에서 하는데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최고의 남성합창단이 공연을 하게 되겠습니다. 백석예술대학에서 하는 스토리가 있는 음악 쉼터, 이것도 클래식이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서초금요음악회, 이건 거의 뭐 1000회에 가까운 공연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만은 이번에 조금 더 규모를 더 크게 해서 서초구민회관 대강당에서 공연을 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국립국악원이 여러 가지 6가지 공연을 여기서 펼쳐지겠는데요. 수요일 날부터 토요일까지 수요 춘전, 목요 풍류, 금요 공감, 토요 정담, 토요 명품 공연까지, 그리고 별별 여행까지 해서 국립국악원에서 아주 본격적으로 이 국악을 가지고 우리 서초구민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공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중앙도서관이 서초구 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도서관 안에서도 책과 함께하는 가을여행이라는 제목으로 웹춘전, 저자와의 만남, 책 장터 등 여러 가지 행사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다음.
잠원나루 축제는, 잠원은 우리 누에하고 상당히 깊은 연관이 있는데, 그래서 거기서 누에 생태체험관도 있고요. 거기에 우리 초중고등학교 학생들로 이루어진 관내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 그 연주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포 서래 한불 음악축제는 아시다시피 서래마을에 프랑스에서 온 분들이 많이 사시는데 거기서 한불 음악축제를 우리가 엽니다. 여기서는 장승경원 경연대회, 세계 음악 음식축제 등을 하게 되겠고요. 출연진이 화려합니다. 박완규, 박미경, 서문탁, 양타 등 상당히 많은 뮤지션들이 출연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사랑 글로벌 광장 재즈 공연이 사랑의 교회에서 열리겠습니다. 여기는 국내 유일한 acid 재즈 여성 뮤지션 밴드인 지나 그램이 공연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피날레인데요. 우리 페스티벌의 마지막은 서초골 음악회로 해서 우리 예술의 전당 신세계 스퀘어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마르코 발데리가 지휘하는 프라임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연주를 반주로 해서 오페라 나비부인이 라보엠 등 주옥 같은 우리 클래식을 연주하는 것으로 10개 꼭 봐야 될 공연 설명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공연에 대해서 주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페스티벌의 아주 주요 품목입니다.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퍼레이드를 준비했는데요. 이 서초광산 퍼레이드는 우리 박칼린 예술감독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초 강산 퍼레이드 맡은 박할린입니다. 저희 퍼레이드는 6일 동안에 있는 서리풀 페스티벌의 제일 마지막에 하루에 불과한데요. 정말 6일 동안 중요한 페스티벌 속에 마지막 날인 퍼레이드에 많은 분들이 오셔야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힘이 정말 필요합니다. 제가 재미있는 저희 퍼레이드의 설명을 살짝 드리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정말 이렇게 빽빽히 많은 사람들이 좀 와주셨으면 하는데요. 이 속의 내용이 한 5개의 구역으로 펼쳐지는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4시부터 6시까지 저희 예정 시간이고요. 세빛섬에서 예술의 전당, 그러니까 강에서부터 산으로 가는 퍼레이드로 주제를 잡았고요. 4km인 거리를 걷게 되겠습니다. 한 900여 명의 참여하는 1km 가량의 거리의 퍼레이드가 되겠습니다.
네, 5개의 테마로 좀 나눠지는데요. 저희가 중요한 서초 구역의 시민들을 모셔서 그분들의 일궈냈던 것을 좀 포착을 해서 그분들이 퍼레이드를 열게 되는 저희 서초의 얼굴, 존경받는 시민들과 나눔의 천사들이 퍼레이드의 선두에 서서 퍼레이드를 열게 되고요. 젊음의 행진으로서 그 다음 구역으로서 이어지는 퍼레이드는 만화 속 캐릭터 car, 캐릭터 코스프레이, 캐릭터 카들의 퍼레이드가 있을 거고 또 저희 서초의 인터내셔널 스쿨에 참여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젊음의 행진이라는 표현을 저희가 써봤고요. 그 다음에 또 이어지는 구역은 미래를 향한 메아리, 아트바이크와 미래 친환경차, 모든 휘발유를 쓰지 않은 이동 방식의 것들이 모여서 에코를 표현하는 저희 서초구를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어지는 구간은 전통과 공감의 장으로서 76년도에 서초의 도로와 또 공중 소방대 그리고 저희 전통 퍼레이드, 취타대 도 있을 거고요. 또 기마단도 있을 거고 그리고 엔딩으로서는 문화로 하나 되다라는 테마 아래 flower float, 오페라 float, performing 섹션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네. 퍼레이드는 서초의 얼굴로서부터 시작이 될 텐데 그림 넘기겠습니다. 네. 테마 flag marching band로 시작을 하고 여자 marching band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컬러 가드 있고요. 영천 marching band로 시작을 해서 저희 특별한 시민들, 존경받는 시민들이 꽃마차를 타기도 하고 저희 올드 car 중에서 벤틀리에다가 저희 멋진 시민들을 모시게 되면서 저희 퍼레이드를 열게 됩니다. 네, 나눔의 천사들이 있고요. 아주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이분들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많은 추천을 받기도 했고요. 많이 엄청 저희가 걸러서 정말 존경을 받아야 되는 시민들이 저희 선두에 서게 됩니다. 네. 네, 젊음의 행진의 섹션에서 저희가 볼만한 것들이 도서관 float가 있고 책을 읽는 중요한 것들, 또 TV를 뛰쳐나온 캐릭터 카를 빌려서 아이들도 즐길 수 있는 퍼레이드이고 또 영국 덜위치 칼리지, 프랑스 학교 한 70, 80명 정도의 학생들이 서초구 안에 작은 지구가 있다라는 인터내셔널한 모습을 또 보이게 됩니다. 네, 캐릭터 코스프레이가 또 저희 에이티센터에서 해마다 있는 행사인데 서초구의 하나의 정말 중요한 모습이죠. 그래서 정말 재밌는 캐릭터들이 모이게 될 겁니다. 또 이어져서 한 번도 없었던 레이디 승마단이 나오게 될 텐데요. 여자들도 얼마나 멋진 말을 탈 수 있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네.
다음 넘어갈게요. 네, 미래를 향한 메아리에서는 저희가 에코를 좀 테마로 좀 잡아봤었는데요. 한 5, 6, 7 섹션에서 아트바이크, 자전거, 외발 자전거, BMX, 롱보드, 인라인, 뭐 친환경 미래카, 환경 실천단으로 해서 되게 큰 포션을 차지를 하게 됩니다. 아트바이크 나올 거고요. 또 휠체어 댄스도 있을 거고요. 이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한 팀으로 이루어져서 한 12팀이 멋진 의상과 멋진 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미래의 친환경 차들, 휘발유를 쓰지 않는 에코를 우리가 좀 상징을 좀 하고 싶어서 그렇고요. 또 외발 자전거도 있을 겁니다. 네, 넘어갈게요. 네, 전통과 공감 또 필요하죠. 네, 제가 참 중요하게 생각했던 꼭지 중에 하나가 그 소방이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고 우리 소사이어티에서 사회에서 정말 필요한 여태 우리를 지켜주셨던 소방을 제가 한번 내세워보고 싶었었는데 궁중소방대 예전에서부터 오늘날에 최초의 소방차에서부터 옛날에 펌핑으로 썼던 물차 그리고 현대카까지 그리고 복장 퍼레이드가 있을 거고요. 여태 그 의상의 변화, 복장의 변화를 또 볼 수 있는 제가 좀 중요하게 <laughs> 생각하는 꼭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또 all car 퍼레이드가 있을 거고요. 저희 그동안 못 봤었던 박정희 대통령 차도 아마 나올 거고, 그 예전에 처음에 한국에 들어왔었던 차들이 거리를 다녔을 때 그런 또 옛 모습을 좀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향수를 볼 수가 있겠죠. 저희 포니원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그리고 이어서 또 저희 전통을 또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또 북청 사자 노름과 취타대를 이은 또 기마단이 또 멋진 시범을 보이면서 말죽거리를 좀 상징을 하는 표현으로 갈 거고요. 그다음에 네, 문화로 하나 되는 꼭지에서는 저희가 performing으로 많이 가게 되는데 또 국제팀들이 좀 몇 팀이 들어옵니다. 터키 민속 공연단도 들어올 거고요. 저희 소림의 무술단도 시범을 보일 것입니다. 네, 공연을 이어서 저희 또 예술전당 산으로 가게 되는 우리의 강산 퍼레이드에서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의 장식을 하게 되는데요. 움직이는 오페라 float라고 해서 라트라비아타를 4km 내내 공연을 float car 위에서 진행을 하게 될 거고 또 오페라가 또 중요한 만큼 그 의상을 저희가 전당에 빌려서 한 40명이 그동안 있었던 오페라의 의상 패션쇼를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우 화려할 거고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많은 공연들이 있었나 싶기도 합니다. 저희 마지막 하이라이트 장식은 에코와 과거, 현재, 미래를 다 묶게 되는 테마 하나로서 아마 이 전체 퍼레이드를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건데요. 3만 송이 꽃으로 표현한 저희 멸종동물 동물원이 float의 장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공룡, 맘모스, 또 강치, 저희 한국 강치, 멸종된 동물들을 우리가 과거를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못 지켰던지, 내지는 현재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미래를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과거, 현재, 미래가 한꺼번에 담겨져 있는 되게 화려하고 로맨틱한 float인데요. 멋진 동물들이 모든 표면이 생화로 내지는 곡식으로 덮게 되는 기법으로서 저희가 float car를 한번 준비를 해봅니다. 이 위에는 또 우리가 멸종 위기에 있었던 삽살개 부부를 살아난 아이들의 또 표현을 저희가 float 위에 또 태울 예정입니다. 네. 또 저희 그 길놀이가 두 번 있을 건데요. 성모병원 앞에 저희가 시작되는 포인트에 길놀이가 한국종합예술원의 학생들로부터 길놀이를 오픈을 하면 국립국악원이 길놀이를 마무리를 하면서 저희 모든 VIP들과 함께 멋진 마지막 마무리 길놀이를 하면서 예술의 전당까지 올라가서 피날레 공연을 같이 함께 놀게 될 것입니다. 네. 넘기고요. 네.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거는 전체 퍼레이드의 몇 꼭지를 제가 좀 부각을 시켰다면 한 35개의 꼭지로서 한 1km 거리에 이 퍼레이드 자체가 4km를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꼭 보셔야 되는 꼭지들을 조금만 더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길위의 오페라, 아까 말씀드렸던 것, 저희 반드시 꼭 보셔야 되는 거는 생화로 재현된 멸종동물 동물원. 이 float는 예술에 끝나고 나면 예술의 전당 뒷마당에 올라가서 시민들이 한 송이 다시 뽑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버리는 것이 없는 float로 이제 나중에는 알못만 남게 되는 시민과 함께하는 float를 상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정말 재밌을 것은 그 서초의 도로의 올카 퍼레이드 한번 보시면 이 안에 캐릭터 복장, 그 시대 복장을 입은 시민 참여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런 향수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저희가 동물이 이번에는 반려동물도 퍼레이드에 그 반려동물 인식 개선이라고 해야 되나? 잘 키우기 운동을 함으로써 그 반려동물 한 70마리가 참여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말 전체 퍼레이드에서 말 11필, 삽살개 2마리, 반려동물 70마리 정도의 그 살아있는 저희 아끼는 또 우리와 함께 해줬던 멋진 동물들이 함께 하는 꼭지들은 꼭 관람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서초의 그 국제적인 퍼레이드로서 그 서래마을 학교들과 그 다음에 해외 공연 단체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퍼레이드를 멋지게 열게 되는 저희 서초의 멋진 시민들과 학생들 꼭지가 있을 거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TV를 뛰쳐나오는 정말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전체 구간입니다. 도서관에서부터 캐릭터카, 또 코스프레이까지. 그러니까 아마 다양하게 남녀노소 뭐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아마 가족이 정말 즐길 수 있는 그런 퍼레이드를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시민들이 정말 이렇게 그림처럼 멋지게 길 양옆을 저희가 다 비워놨어요. 전면 통제니까 여러분들도 나와서 아이들 데리고 오셔서 정말 즐거운 하루를 보냈으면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퍼레이드는 그걸로서 마지막이고 제가 마지막으로 저희 조은희 구청장님 모시겠습니다.
설명이 다 잘 들으셨어요? 제가 이걸 준비를 하면서 우리 곽찬 위원장님, 또 박한림 총감독님, 또 이 예술의 전당에 우리 문화재단의 이사장님하고 다 이렇게 모시면서 우리 컨셉을, 이거는 그동안 축제는 그냥 보여주는 축제, 그냥 우리 주민들과 관객들은 앉아서 봐야만 하는 축제가 아니고 다 같이 만드는 축제로 하자. 그래서 이 50여 개의 축제를 우리 주민들이 다 기획을 해서 만드시고, 그날 퍼레이드에도 주민들이 오셔서 직접 퍼레이드에 나오기 전에 각 동에서 와서 문화 공연과 축제를 하십니다. 반포대로가 뚫린 게 우리나라 생긴 이래 처음으로 뚫리게 됐으니까 거기서 우리 주민들이 같이 펀하게 문화를 만들어가자, 이런 컨셉입니다. 그리고 관내 기관들이 다 참여해 주시고 또 관내 기업과 여러 관계기관에서 다 참여를 해주셔서 함께 만드는 축제로 가면서 이 축제가 돈만 쓰는 축제가 아니고 이것을 함께 나누는 축제가 되자 해서 축제에서 이 벌여드리는 모든 예산이라 해야 되나? 그 기금은 우리 음악 영재들을 위해서 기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티를 파는데요. 이 티 판 수익금도 다 음악 영재를 기르기 위해서 쓰고, 그 다음에 우리 서초구청 직원들이 입은 이 지금 보시는 이 티는 외국에, 아프리카에는 우리 한글을 굉장히 예술적으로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제3국의 어린이들에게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한림 총감독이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제는 우리 사회가 친환경 사회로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페스티벌은 또 이 퍼레이드는 쓰레기 없는 축제다. 그래서 폐현수막으로 여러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폐현수막으로 가방도 만들고 선풍기 덮개도 만들고 이래서 이것도 팝니다. 팔아서 수익금은 우리 음악 영재를 위해서 쓰고요. 그 다음에 이 전기차, 또 외발 자전거. 그래서 이 환경이 우리 서초가 또 우리 사회가 갖고 가야 할 어떤 담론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 세 개의 컨셉으로 갔습니다. 다음에 제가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반포대로가 이제 4km가 교통이 막아지면서 이렇게 고속터미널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참 어려웠는데요. 처음으로 이렇게 주민에게 돌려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지상 최대의 스케치북을 반포대로 아스팔트 위에서 만들었습니다. 1km 구간에 한 1만 명 되는 우리 시민과 주민들이 오셔서 마음껏 그 분필로 아름다운 모습을 그리고 본인이 가족들과 나와서 가정의 뭐 그 좌우명이라든가 이런 것도 쓰고 이렇게 여러 가지 예술적 길을 마음대로 길이의 아스팔트의 최고의 큰 스케치북에서 같이 표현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좀 바꿔주세요. 그리고 우리 구청 예산은 사실 이 퍼레이드에 예산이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모든 분들이 재능 기부를 하거나 기관이 참여하거나 또 그 기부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저는 처음부터 무비용 축제로 간다. 우리 국민들의 내는 세금으로는 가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무비용 축제로 갔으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좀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18개 동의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이 주민들이 47개 공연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퍼레이드가 진행되기 전에 보통 교통을 4시에서 6시간에 통제를 하면 2시간 전부터 와 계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주민들은 그동안 할 일이 없이 계셔야 되는데 주민들이 전부 그동안 퍼레이드를 기다리는 동안 공연을 하십니다. 방배 이동은 <clears throat> 민요 아리랑에 맞춰서 플래시몹을 하고요. 서초 사동은 라인 댄스를 하고 내곡동은 동네 가수 공연을 하고 다음 좀 펼쳐주세요. <clears throat> 각 동마다 각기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넘겨주세요. 또 이렇게 공연을 하고 즐기면서 퍼레이드가 들어오면은 이제 양쪽에 바닷물 가르듯이 양쪽에서 구경하면서 퍼레이드를 같이 즐기고 퍼레이드가 끝나면 주민들도 같이 퍼레이드 행렬을 따라서 예술의 전당 신세계 스퀘어에 가서 마지막 폐막 공연을 같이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걱정이에요. 구청 예산은 안 드리고 이렇게 교통도 우리 경찰 시경과 서초경찰서에서 적극적인 협조를 해줘서 교통도 통제하고 했는데 정말 서초다운 축제를 퍼레이드를 보여줘야 되는데 홍보가 덜 돼서 시민들과 주민들이 구경을 돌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은 이 퍼레이드와 축제가 내년에는 다시 성황리에 이루어질 수 없을까봐 구청장으로서 정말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언론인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를 만든다, 이런 거기에 마음을 동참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다 같이 오셔서 인사 한번 드리죠.
아니. 아, 오케이.
예.
예.
자, 많이 더 관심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